자, 얘들아, 어, 오늘은 식물 광합성 지금 이번 시간에 음. 자, 이 광합성이라는 건 뭐냐면 식물이 빛에너지를 이, 아이고, 빛에너지를 이용하여 이산화탄소와 물을 원료로 뭐를 양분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야. 즉, 이거 왜 이럴까? 잠깐만. 어. 에너지를 어떻게 한다? 흡수하더라. 그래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재료, 음. 반응물 또는 재료고요. 에너지를 뭐 한다? 흡수해서 포도당과 산소, 생성물 또는 뭐 결과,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얘들은 뭐냐 보면은 어디서 일어나느냐? 엽록체라는 곳에서 일어나. 이 엽록체는 어디에 있느냐면 식물 잎에 주로 존재하는데, 잎에서도 굳이 지금 식물에 주로 잎에 있고요. 음. 울타리 조직, 해면 조직, 공변세포에 존재를 하더라라는 거. 울타리 조직, 해면 조직, 공변세포에 이 엽록체들이 많이 들어있고 이 외의 세포들에는 크게 없습니다. 엽록체에서 일어나고요. 아까 얘기했어. 필요한 요소는 어, 반응물이지. 이산화탄소와 물. 이거는 재료. 그리고 에너지로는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 에너지가 필요하더라. 음. 그 다음 생성되는 물질은 포도당과 산소. 자, 그래서 포도당은 광합성 결과 처음으로 만들어지는 양분이고, 얘들은 뭘로? 녹말로 저장한다. 음. 녹말로 저장을 한다. 그래서 뒤에 다시 한번 나오겠지만 포도당으로 만들었다가 녹말로 저장합니다. 언제? 낮 동안에. 그리고 밤이 되면 설탕으로 체관을 통해 이동하고 최종적으로 다시 어디로? 녹말, 기관으로 도, 기관 어떤 뭐 예를 들면 열매라던가 뿌리, 줄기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는 다시 녹말로 저장을 하더라. 그래서 포녹설록, 이게 만들었다 저장했다 이동했다 저장했다, 생성, 저장, 이동, 저장, 이렇게 좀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다음 산소는 자 일부는 자기의 호흡, 호흡에 사용되거나 또는 공기 중으로 방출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 실험을 좀 잘 알아야 되는데, 숨을 불어넣는다는 것은요, 이산화 탄소를 공급하는 거야. 그럼 이산화탄소가 들어갔다라는 얘기는 얘는 산성으로 바뀌더라. 즉 비티비 용액이 무슨 색으로 바뀐다? 노란색으로 바뀐다. 그리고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건 광합성을 하게 되면 뭐야? 이산화탄소가 소비되더라. 조금 전에 얘기했었지. 이산화탄소가 쓰인다. 그러면 색깔이 어느 색으로, 노란색에서 어느 녹색을 지나서 파란색, 청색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야. 그 얘기는 광합성을 했다라는 건 파란색으로 바뀐다. 즉 파란색이 됐다는 건 광합성을 했다. 자, 가 같은 경우는요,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변함이 없겠지. 그런데 나에는 뭐를 집어넣는다? 검정말을 넣었기 때문에 검정말이 뭐를 해? 검정말이 광합성을 했더라. 그러니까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하는 거고, 다에도 검정말을 넣긴 했지만 알루미늄 포일로 감쌌기 때문에 빛이 차단되어 광합성을 하지 못해. 그래서 변함이 없더라. 그래서 요 나하고 다, 가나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 나가 되겠지. 응. 자, 그 다음 광합성으로 생성되는 기체는 뭐를 통해서 할 수 있느냐면, 이렇게 검정말 위에 고무 깔때기, 고무관과 깔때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놓고 요 안에 탄산수소 나트륨이 뭐를 하는 거냐면 얘가 이산화탄소 공급해주는 녀석이고요. 자, 집게를 이렇게 집어놓고요. 어, 여기서 충분히 광합성이 일어났다 싶으면 집게를 열어서 향을 갖다 대면 향 끝에 불꽃이 활활 타오르더라라는 거. 왜? 산소는 물질을 잘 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래서 비티비 용액 색깔 변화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산성에서 중성, 중성에서 염기성으로 뭐 할 경우? 광합성을 할 경우. 왜? 이산화탄소가 점점 적어지니까. 자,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요. 첫 번째 빛의 세기, 두 번째 이산화탄소의 농도, 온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빛의 세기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더 이상 증가하지 못하고 일정해집니다. 이때의 요 빛을 우리가 광포화점이라고 얘기를 해. 광포화점. 왜 그러냐면, 자, 광합성의 사용되는 효소의 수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 효소를 다 쓰게 되면 빛을 아무리 더 줘도 더 이상 광합성이 증가하지 않는다. 음. 자, 이산화탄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점 점점 증가하다가 어느 특정한 공간 넘어가면 더 이상 이산화탄소가 증가하지 못한다라는 거. 음. 그래서 이 농도가 대략적으로 영 점 일 퍼센트, 대기 중에 영 점 일 퍼센트보다 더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뭐 광합성이 더 증가하지 않는다. 얘도 마찬가지로 효소의 수가 어떻기 때문에? 일정하기 때문에. 마지막 온도는, 온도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특정한 온도가 넘어가 버리면 급격하게 떨어져. 광합성이. 얘가 대략 한 사십 도 정도 부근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십 도가 넘어가면 효소에 변형이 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광합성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지요? 자, 넘어갑니다. 음. 자, 두 번째는요, 증산작용입니다. 음. 증산작용이라는 건 뭐냐면 잎에서 물을, 어, 잎에서 물을 수증기 형태로 바꿔주는 건데요. 자, 표피 가장 바깥쪽이 한 겹의 세포층입니다. 요 표피 여기 이렇게 있는 거 아래쪽에도 있어요. 이렇게. 어, 물론 공변세포는 표피가 아니야. 표피가 변화, 변화돼서 만들어진 거고. 자, 곳곳에 공변세포가 존재합니다. 이 공변세포는 뭐야? 기공을 만들고요. 공기의 통로. 기공이라는 건 잎의 표피에 있는 작은 구멍으로 공변세포 두 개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공변세포가 요렇게 요렇게 두 개가 둘러싸고 있어요. 이게 공변세포야. 자, 표피는요, 엽록체가 없기 때문에 방금 얘기했던 광합성을 하지 못합니다. 반면에 공변세포는 엽록체가 있고요. 그래서 이 기공은 산소나 이산화탄소, 수증기 같은 기체가 지나가는 통로가 된다라는 거고, 자, 증산작용이라는 건 식물체 속에 물이 수증기로 변한다. 그래서 공기 중으로 빠져나간다. 자, 그러면 이 물이 잎에서 물이 증발하게 되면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잎까지 올라올 수 있게, 마르지 않도록 올라올 수 있게 해주는 기본적인 원동력이 되는 거고요. 뿌리에서는 뿌리에 흡수된 물이 물관을 따라 줄기로 이동을 하게 되고, 물관을 거쳐 잎으로 가게 되고, 잎, 잎맥, 잎맥의 물관을 거쳐 광합성 등에 사용되고 일부는 밖으로 나간다. 음.
자, 그래서 증산작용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 나, 이렇게 잎이 없는 거, 잎이 있는 거 해놓고 식용유, 식용유는 물의 증발을, 그리고 증방이 아니고 증발을 방지해준다. 음. 그래서 식용유를 떨어뜨리는 까닭은 증발을 막기 위해서이더라. 음. 그리고 이렇게 비닐봉지를 쌓는 경우가 있어. 요거를 다라고 보면은 가장 많은 증산작용이 일어나는 곳은 나, 다, 그 다음 가, 이런 순이 되겠지. 왜? 요 안에 기체, 이산, 아니 뭐야, 수증기가 가득 차게 되면 더 이상 증산작용이 어렵기 때문에. 됐습니까? 음, 그래서 잎에서 증산작용이 일어나는 걸 확인하는 실험을 하는 거고, 음. 자, 기공이 그럼 열리고 닫히는 과정에 의해서 증산작용이 조절이 되는데, 기공은 공변세포의 모양에 따라 열리거나 닫힙니다. 자, 이렇게 열리는 건 낮, 닫히는 건 밤. 낮에는 이 공변세포에서 뭐를 한다? 광합성을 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뭐가 생성된다? 포도당이 생성이 되고요. 광합성에 의해서 앞에서 얘기했었지. 포도당이 생기면, 생성되면 주변에 물이 흡수됩니다. 공, 그 주변에 있는 물들이 이 공변세포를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공변세포가 부피가 팽창을 하게 되고, 안쪽은 이렇게 세포벽이 두껍고 바깥쪽은 얇기 때문에 어, 안쪽 세포벽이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으로 팽창을 해서 기공이 열리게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낮에 열리고 밤에 닫힌다. 우리 그냥 일반 가게, 슈퍼 같은 거랑 똑같아. 낮에 열고 밤에 닫는. 그래서 기공이 열리면 증산작용이 활발하고 기공이 닫히면 증산작용이 일어나지 않는다. 낮에 열린다. 자, 그럼 증산작용의 역할 세 가지가 있는데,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잎까지 올라오는, 그치? 물 상승의 원동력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식물 내부의 물을 밖으로 내보내어 수분량을 조절. 얘는요, 수분량과 농도를 조절하는 역할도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물이 증발하면 주변에 열을 흡수하면서 식물과 주변의 온도를 낮춘다. 어. 식물의 체온을 조절하는 요 세 가지 작용에 의해서 일어난다라는 거. 증산작용이. 음. 알겠습니까? 자, 요런 것도 좀 알아두세요. 햇빛은 당연히 강할수록, 그러니까 체온이 높아지면 온도는 높을수록, 바람은 잘 불수록, 습도가 낮을수록 증산, 증산작용이 잘 일어난다라는 것도 알아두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 먼저 정리를 합니다.
자, 얘들아, 백삼십삼 쪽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광합성은요, 물과 이산화탄소가 만나서 빛 에너지에 의해서 포도당과 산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광합성이지. 그 다음, 광합성에는 빛, 물, 산소가 필요하다. 아니지. 왜? 산소가 아니고 이산화탄소가 필요했어. 그 다음, 광합성은 식물세포의 엽록체에서 일어난다. 맞고요. 광합성으로 처음 만들어지는 양분은 포, 녹말이 아니고 포도당. 틀렸고, 광합성으로 생성된 산소는 모두가 아니고 일부 호흡에 사용된다. 틀렸어. 자, 물은 뿌리에서 흡수되어 물관을 통해, 빛은 엽록체 속 엽록소가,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에 잎의 기공을 통해 흡수가 된다. 다음, 광합성이 일어난 시험관은 어디? B밖에 안 되지. 왜? C는 알루미늄 포일로 감았으니까. 자, 비티비 용액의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했다라는 건, 자, 광합성이 일어났다라는 거야. 광합성이 발생하면 이산화탄소가 감소하게 되거든. 이산화탄소가 감소하면 비티비 용액이 파란색, 즉 염기성이 돼. 이산화탄소가 녹아있다라는 건 탄산, 산성이니까. 그러니까 이 번도 B. 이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는 광합성에 필요한 기체는 이산화탄소가 되겠고요. 자, A에 해당하는 거. 증가하다가 일정해지는 거 뭐겠어? 이산화탄소의 농도. B에 해당하는 것은 온도가 되겠지. 자, 넘어갑니다. 삼백, 백삼십오 쪽. 자, 증산작용은 식물의 잎에서 일어난다. 맞고요. 증산작용은 주로 밤에 일어난다. 아니야. 언제? 낮에 일어난댔어. 증산작용은 기공이 열리고 닫힘에 따라 조절된다. 맞고. 증산작용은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잎까지 이동하는 원동력이 된다. 맞았고. 증산작용은 식물체 속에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는 현상이다. 아니지. 뭐가? 물이 뭘로?
수증기 형태로 빠져나가는 거였고. 자, 칠 번. 증산작용이 활발할수록 수면의 높이가 낮아진다. 그치? 물들이 수증기가 되어서 이렇게 빠져나가니까 나보다 가에서 물이 더 많이 줄어든다. 가는 잎이 없어요. 증산작용이 일어나질 않아. 식용유를 뿌려준 건 물이 직접 빠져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한 거고, 가와 나를 비교하면 증산작용은 잎에서 일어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다의 비닐봉지 안에는 시간이 지나면 증산작용에 의해서 수증기가 많아지고 따라서 안쪽에 물방울이 생기더라. 자, A는 뭡니까? A는 공변세포, B는 기공. 자, A는 안쪽 세포벽이 바깥쪽 세포벽보다 두꺼워 진하게 보이며 엽록체가 있어서 초록색으로 보인다. B는 주로 낮에 열리며 B가 열릴 때 증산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난다. 구 번. 기공이 많이 열리면 증산작용이 활발해진다. 이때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잎까지 상승하고 열린 기공을 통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많이 흡수되므로 광합성도 활발하게 일어난다. 이어서 이 단원 식물의 호흡에 대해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식물의 호흡입니다. 자, 호흡이라는 건 식물과 동물 모두 하는데 얘들은 살아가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우리가 호흡이라고 불러. 어, 우리 이미 소화, 소화순환 호흡 배설과 관련해가지고 마지막에 세포호흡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세포호흡. 세포호흡과 똑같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포도당과 산소가 재료를 이용하여 이산화탄소와 물을 만들고 주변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방출한다. 이 에너지가 생명 활동에 이용이 된다. 뭐 동물 같은 경우는, 뭐 식물도 마찬가지지만 생장이라던가 동물 같은 경우는 발성, 소리를 내는 것, 이런 것들이 전부 요 에너지를 통해서 이용이 되는 거고. 자, 요게 중요합니다. 광합성과 호흡은요, 완전히 반대입니다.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을 가지고 포도당과 산소를 만들어내는 과정이었다면 그리고 에너지도 흡수했다면 이산, 아니, 호흡은요, 반대로 포도당과 산소를 이용해서 이산화탄소와 물을 만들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입니다. 흡수, 방출, 흡수, 방출 이렇게. 그러니까 광합성의 재료가 이산화탄소의 생성물이 되는 거고, 아니, 광합성의, 광합성의 생성 결과물이 호흡의 재료가 되는 거고, 호흡의 결과물이 다시 광합성의 재료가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광합성 같은 경우는 낮에만 일어났다면 이 호흡은 낮과 밤에 관계없이 항상 일어납니다. 호흡이 멈추면 죽어. 음, 그래서 필요한 물질, 포도당과 산소. 그러니까 얘들은 광합성 결과물이 되는 거고, 생성되는 물질, 이산화탄소, 물론 물도 있어요. 음, 얘들은 광합성 재료지. 광합성 재료나 호흡에 생성되는 물질, 그 다음에 광합성 결과물, 호흡에 필요한 물질이 똑같더라. 음. 자, 그래서 시금치를 하나는 시금치를 넣어놓고, 자, 얘는 뭐야? 어두운 곳에 둡니다. 그 이유는 광합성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다 석회수를 놨더니 요 녀석이 어떻게 되겠어? 뿌옇게 흐려집니다. 자, 그 얘기는 뭐가? 이산화탄소가 발생했더라. 그러니까 아까 호흡, 호흡에선, 호흡의 결과물인 기체는 꺼져가는 향 또는 향불을 갖다 댔었지만 이사, 이 광합성, 아니, 아니, 광합성, 저, 참 미안. 광합성 결과 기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향불을 갖다 댔지만 이 호흡의 결과 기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석회수를 갖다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광합성과 호흡은요, 광합성은 엽록체가 있는 세포, 주로 잎이었고, 호흡은 모든 세포, 얘는 뿌리, 줄기, 잎 상관없이 모든 세포에서 다 일어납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시기는 낮에만 일어나지만 얘는 이십사 시간 항상 편의점 같은 거예요. 편의점. 그 다음에 기체 출입은 에너지를 흡수, 이산화탄소랑 산소를 방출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산화탄소 흡수, 산소 방출, 산소 흡수, 이산화탄소 방출, 완전히 반대지요. 우리 호흡할 때 이산화탄소 나가는 거랑 식물도 똑같습니다. 이산화탄소가 나가요. 산소 흡수하고. 그러면 광합성은 반대. 광합성, 양분을 만들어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반면에 이 호흡은 양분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생성하더라. 그래서 기체 교환도 낮과 밤에 반대로 일어나는데 낮에는 광합성량이 호흡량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들어오고 산소가 나가는 것처럼 보여. 물론 일부 산소가 다시 들어오고 이산화탄소가 다시 나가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어, 광합성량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한다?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지. 음, 겉으로 봤을 때 이 양이 더 많으니까. 반면에는 반면에 밤에는 빛이 없기 때문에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아서 호흡만 일어납니다. 즉 산소가 들어오고 이산화탄소가 나가요. 그리고 여기 나온 것처럼 아침 저녁은요, 약한 빛이 있기 때문에 광합성량과 호흡량이 어떻다? 같더라. 따라서 겉으로 봤을 때는 기체의 출입이 없는 것처럼 보여. 실제로 없는 건 아니야. 실제로는 있어요. 하지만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 자, 이거 지난번에 다시 얘기했, 얘기했었던 건데요. 엽록체에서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포도당은 잎에서 사용되거나 일부가 녹말로 바뀌어 저장이 됐다가 설탕으로 바뀌어 밤에 체관을 통해 각 기관으로 운반이 되고 다시 여기서 사용이 될 때 녹말 형태로, 즉 사용하고 남은 양분들은 뿌리줄기, 열매, 씨 등에 저장이 된다. 녹말 형태로. 뭐, 뭐 꼭 녹말이 아닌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녹말 형태로. 그래서 어, 포도당, 녹말, 설탕, 녹말. 요거 기억해 두세요. 설탕. 그래서 포도당, 녹말, 설탕, 녹말 이렇게 기억을 조금 해 두시면 좋겠고요. 요 환상박피 박피 실험이라는 것은 체관을 벗겨내는 거야. 체관이 밖에 되는, 밖에 있거든. 체관을 벗겨내면 위쪽에서 잎에서 만든 양분들이 아래로 못 내려가니까 요 위에 쌓여. 두꺼운 부분에. 어, 그래서 위쪽이 이렇게 볼록해지는 그런 현상이 이 환상박피 실험입니다. 결국은 얘들은 체관을 통해서 영양분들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감을 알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식물에 대해서 두 번에 나눠서 얘기를 했고요. 남은 수권이라던가 비열 등은 다시 또 정, 선생님 강의 찍어서 올릴게요. 수고했어. 요것도 다시 꼭 정리하고 문제 푸셔야 됩니다. 백사십삼 쪽 호흡입니다. 포도당과 산소를 이용하여 물과 이산화, 탄소 그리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게 식물의 호흡이지. 광합성이랑 완전 반대였었고, 자, 식물의 호흡은 밤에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항상 일어났어요. 틀렸고, 식물의 호흡은 엽록체가 있는 세포가 아니고 모든 세포에서 일어났었고, 식물은 호흡을 통해 양분을 분해하여 에너지를 얻는다. 맞고요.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이 양분을 분해하여 얻습니다. 호흡으로 방출된 에너지는 생명활동에 이용이 되는 거 당연하지.
자, 광합성은 엽록체가 있는 세포에서, 호흡은 모든 살아있는 세포에서, 광합성은 빛이 있을 때, 호흡은 항상. 광합성은 산소를 방출, 이산화탄소 흡수, 반대로 호흡은 산소를 흡수, 이산화탄소를 방출. 양분을 합성, 분해, 에너지를 저장, 방출. 맞지요? 자, A는 낮에 광합성을 위해서 들어오는 거니까 A는 이산화탄소. 그럼 B는 뭐겠어? 산소. 반면에 C는 호흡을 통해 빠져나가는 거니까 이산화탄소. D는 역시 산소가 되겠지. 자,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포도당은 설탕으로 바뀌어 엽록체에 저장이 되었다가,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녹말, 녹말. 녹말로 바뀌어 저장이 되었다가 물에 잘 녹는 설탕으로 바뀌어 밤에 체관을 통해 식물의 각 기관으로 이동하더라. 자, 요렇게 오늘은 요거를 먼저 좀 얘기를 하고, 자, 남은 시간 동안 요 식물의 호-, 광합, 앞에 광합성, 증산작용, 호흡, 뒤에 내신 쑥쑥 하고 서술형 문제까지 숙제로 좀 풀어봅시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요거 풀이할 거야. 그러니까 어, 어디까지냐면, 응? 중단하니까 백사십칠 쪽까지, 백사십칠 쪽까지 숙제로 좀 해 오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꼭 숙제를 해오세요. 그래야 다음 시간에 문제 풀이할 거니까. 끝.